오늘 말씀 제목은 단번에 드려진 완전한 속죄입니다. 자, 우리는 죄사함을 받아야 될 인간입니다. 모든 인간은 죄인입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면 영원한 사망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분이 있으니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멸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되 영화로운 하나님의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은 자답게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와 영광을 우리의 것으로 누리게 되어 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따라 지음을 받았으나 아담이 죄를 범함으로 아담의 후손된 우리 모두는 다 죄인으로서 이 땅에 태어나서 죄인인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존전에 감히 나아갈 수 없으나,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하나님께로 나아갈 살 길을 열어주셨는데 그 살 길은 예배입니다. 예배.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기 때문에 속죄의 제사, 속죄의 예배, 그 피 흘림의 대속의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살 길이 열려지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의 율법에는 하늘에 있는 모형인 이 성막을 통하여서 이 성막에서 드려진 짐승들의 그 대속의 죽음과 대속의 피 흘림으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게 되어지는데, 이 구약의 제사는 하늘에 있는 모형이기 때문에 완전한 것이 아니요 임시적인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완전한 속죄를 누리게 하기 위해 하나님은 은혜의 언약을 주시어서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대속 제물이 되어 주심으로 누구든지 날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그 피를 흘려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피 흘리심으로 대신 죽어 주심으로 우리 모든 죄값을 치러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임시적인 속죄가 아니요 영원한 속죄요, 부족한 속죄가 아니요 완전한 속죄의 축복을 저와 여러분들이 누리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단번에 드려진 완전한 속죄를 허락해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증언하기 위하여 히브리서 기자는 계속해서 구약의 율법 성막과 신약의 더 좋은 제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비교해 가며 구약의 임시적인 속죄가 아닌 완전한 속죄를 받게 하시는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따를 것에 대하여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아틀란타 새로남교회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음을 믿고 어제 예수님의 그 구원의 은혜와 복을 함께 나누는 이 귀하고 복된 새벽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단번에 드려진 완전한 속죄는요, 첫째, 구약은 하늘에 있는 모형이다.
오늘 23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자, 이 말씀의 의미는 구약은 하늘에 있는 모형이다. 이것은 구약의 율법의 속죄제사, 다시 말하면 동물로서 짐승으로서 드리는 제사는 임시적인 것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임시적인 것이기 때문에 실체가 오시면, 실체가 있으면 임시적인 것은 그 효력을 상실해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에서 이 짐승의 피를 통하여 속죄함을 받는 제사를 드리는데 그 제사를 드린다고 죄사함 받는 게 아니에요. 이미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2000년 전에 골고다 언덕 십자가에서 다 완성하셨기 때문에, 실체이신 예수님께서 오셨기 때문에 실체가 있으면 더 이상 모형은 없는 거예요. 어릴 때 저는 모형 자동차를 조립하고 만들고 갖고 노는 것을 좋아했어요. 근데 그것은 타고 다닐 수가 없고 어디를 갈 수가 없는 것이죠. 어린이 되어 있는 저에게는 이제 진짜 자동차가 있어요. 진짜 자동차가 있기 때문에 저는 더 이상 어릴 때 좋아했던 그 모형 자동차를 가지고 놀지 않는 거죠. 그 모형 자동차는 모형이고 그림자이기 때문에, 실체가 아니기 때문에. 왜냐하면 저에게 실체인 진짜 자동차가 있기 때문에 그 자동차를 통하여서 가고 싶은 곳은 어디든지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이와 마찬가지로 구약의 성막에서 드려진 짐승의 피를 통하여 드리는 제사는 모형인 거예요. 모형. 모형이 있을 때에는 그 모형은 임시적으로 우리가 만족함을 누리는 거예요. 근데 모형은 실체가 오면 더 이상 모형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속죄함을 받되 완전한 속죄함을 받게 되어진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모형에 해당하는 것은요, 휘포데이그마라는 단어인데, 이 휘포데이그마라는 단어는 비공식적인 것, 밑으로 보여진 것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실제 진짜 공식적인 것이 아니라 비공식적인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의 동물 제사는 하나의 본보기였다. 속죄는 반드시 피 흘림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한 본보기요, 결국 예수님의 피 흘리심이 있기까지 임시적인 것이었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이 가죽옷을 입혀주신 것도 임시적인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그러면 죽을 때까지 하나님이 지어주신 그 가죽옷을 입고 지냈을까요? 아닌 거예요. 가죽도 헤어지고 낡아지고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그죠? 이 실제적으로 가죽옷이. 그렇기 때문에 구약의 짐승의 대속의 죽음으로는 임시적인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그 피 흘려 주심은 완전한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영원한 분이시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1절, 율법은 장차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같은 제사 해마다 계속 드리잖아요. 7월 10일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을 통하여 아사셀 염소를 취하여서 두 마리를 취하되 한 마리는 백성의 죄를 속하기 위하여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고 한 마리는 이 하나님 앞에서 이 성막에서 광야로 그 염소를 막 보이지 않는 데까지 보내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데까지 보냈을 때에 대제사장이 하나님께 속죄함을 받은 이후에 이 염소가 보이지 않을 때에 이스라엘의 모든 죄가 다 사라졌다라고 선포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사셀을 위한 염소는 두 마리는, 한 마리는 백성들의 죄를 속하기 위하여 드리고 한 마리는 죄가 백성들에게서 사라졌음을 선포하는 것인데, 이 속죄, 대속죄를 행하는 이 속죄 제사는 매년 해마다 똑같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왜? 임시적인 것이기 때문에. 임시적인 것이기 1년 효력이 1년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계속 속죄 제물 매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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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속죄는 오늘 제목과 같이 단번에 드려진 완전한 속죄. 만일 예수님의 속죄가 임시적인 것이라면 예수님은 매년 십자가 못 박혀 죽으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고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렇게 선포하셨잖아요. 다 이루었다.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죄사함을 예수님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주시고 대신 죽어주심으로 그 모든 죄사함을 다 이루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복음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다시 죽으실 필요가 없어요. 왜? 단번에 완전한 속죄를 이루셨기 때문에 누구든지 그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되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구약은 하늘에 있는 모형이다. 이것은 구약의 방법은 임시적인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셔야만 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셔야지만 완전한 속죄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아브라함아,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다윗아, 네 뒤에 어떤 왕을 일으킬 텐데 영원한 나라를 이룰 것이다 하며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메시아 언약을 주셨잖아요.
왜냐하면 구약의 율법을 통한 그 짐승의 제사는 임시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대속제물이 되어주시고 피를 흘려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사함을 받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은 하늘에 있는 모형이고 신약은 하늘에 있는 것이다. 오늘 23절 다시 한번 읽어보면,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구약에 쓰여지는 모든 성물은 이 짐승의 피를 뿌림으로 죄사함 거룩하게 구별하게 되어지나 하늘에 있는 것은 더 좋은 제물로 할지라. 예수님의 피로, 예수님이 찢겨진 육체로 이 성막 곧 교회가 하나님께로 지성소로 나아갈 살길이 열려졌기 때문에 구약에 쓰여진 성막에서 쓰여진 모든 그릇들과 물건들이, 성물들이 피로써 거룩하게 되어진 것처럼, 그러나 그것은 임시적인 것이지만 우리 주 예수님의 피로 뿌려진 피 뿌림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 위에 세워진 교회는 예수님의 피로 완전하고 영원한 속죄를 받았기 때문에 누구든지 예수님 몸 안에 들어와 예수님을 만나고 영접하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누리되 영원토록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 이 장자권을 가진 존재가 되게 되어지기 때문에 신약은 하늘에 있는 것으로, 신약은 하늘에 있는 가장 더 좋은 제물, 곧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거룩하고 정결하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자, 신약은 하늘에 있는 것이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이 말씀은 신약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물이 되어 주셨음을 의미합니다. 구약은 양과 염소와 송아지와 또 비둘기가 제물이 되어졌지만 신약은 예수님이 제물 되어 주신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신이 우리를 위하여 제물이 되어 주신 것. 이것은 놀랍고 놀랍고 놀라운 은혜의 축복인 거죠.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21절 말씀에 보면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무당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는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전에는 길을 잃은 존재였어요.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이 선한 목자 되어 주셔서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목숨을 버리셔서 우리의 죄를 예수님께서 친히 그 몸으로 나무에 달리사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나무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라는 거예요. 친히 제물이 되셔서 나무에 달려 죽어 주신 예수님이 우리의 제물이 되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세 번째, 구약보다 더 좋은 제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전한 속죄를 받게 되어져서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인생이 완전히 옮겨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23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더 좋은 제물은 예수님이시죠. 신약은 구약보다 더 좋은 제물이다. 왜냐하면 구약의 제물은 임시적인 거지만 1년마다 계속해서 죽어야 되지만, 그러나 신약의 제물은 예수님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완전한 속죄, 영원한 속죄를 이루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더 좋은 제물 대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속죄를 누리게 돼요. 아담이 죄로 말미암아 낙원에서 쫓겨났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님께서 낙원 생명나무로 나아갈 길을 친히 자신의 육체로 열어주시어서 주님께서 십자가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지금은 예수님이 없이는 결단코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없어요. 어떤 행악자라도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지만, 아무리 이 세상에서 착하게 산다 할지라도, 법 없이 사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가 예수님 만나지 못하고 믿지 못한다면 그는 반드시 지옥 갑니다. 여러분, 지옥이 있습니다. 골로새서 1장은요 이렇게 우리에게 증언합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에녹이 하나님과 300년 동안 동행하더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얻고 하나님께서 에녹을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버리시잖아요. 엘리야를 하나님의 나라로 살아서 옮겨버리잖아요. 죽은 자 또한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예수님께서 행악자에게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며 예수님을 죽어가면서 숨이 꼴딱 넘어가기 전에 죽어서 그의 영혼이 몸에서 분리되어 떨어지기 전에 예수님 믿지 않고 영혼이 몸에서 분리되면 그 영혼은 이 지옥으로 그대로 끌려가거든요. 근데 예수님을 믿고 나서 그의 영혼이 분리되었을 때 그의 영혼은 이렇게 선포가 되어지는 거예요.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우리가 예수님 믿는 가운데서 지금 이후로 그리스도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다라는 것은 우리의 죽음은 영혼과 몸이 분리될 텐데 몸은 흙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흙으로 돌아가나 영혼은 불멸의 존재이기 때문에 천국 아니면 지옥으로 가게 되어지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가 될 때에 우리가 죽음을 맞이하여 영혼과 몸이 분리가 될 때에 우리에게 이렇게 선포가 되어지는 거죠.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것이 복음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 거룩한 성도들이 교회가 죽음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우리에게 이미 선포하셨기 때문인 거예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나 우리가 죽음을 맞이할 때 우리는 둘째 사망의 해, 곧 지옥의 해를 받지 아니하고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는 구원이 이미 선포가 되어 우리를 데리려는 존재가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들이 되어 빛 가운데 빛의 나라로 우리가 올라가게 되어짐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선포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골로새서 1장 13절 다시 한번 선포하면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하나님이 사랑이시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신다. 누구를? 예수님 믿어 죄 사함 받은 모든 성도들을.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심으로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죄 사함을 받되 완전한 죄 사함을 받았어요. 구약의 짐승들이 계속 죽어나가야 되는 임시적인 속죄가 아니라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완전한 속죄함을 받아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자가 되었음을 믿고, 오늘도 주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 눈을 뜨게 하시고 그래도 건강하게 하셔서 걸어서 운전해서 교회까지 나와 새벽을 깨우며 예배드리게 해주시는 그 은혜에 감사하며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일상의 축복을 내게 허락해 주시는 은혜에 감사 찬송하며 천국 가는 그날까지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되 하나님의 나라로 옮기시는 그날이 오기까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쫓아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삶을 누리게 해주옵소서 하며 감사함으로 오늘 하루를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감격 속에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합니다.